아,
49분 남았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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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기절.
오늘 불태우네.
진짜.
200 몇 분 있었는데 그걸 오늘 다 쓰네.
아니, 탱커 장비를 봤는데 494 템렙. <laughs> 진짜.
괜찮은 거 아니에요?
나 495.
아, 내가 520이구나.
아무래도 에메랄드 웨폰을 끼고 있는 편이죠.
아, 나 무기만 다이아에.
애상 뭐로 가시나요? 백마로 가시나요?
저 뭘로 가지, 잠시.
간만에 딜러를
빨리.
키우시는 걸로 가십시오.
그럴까? 잠시만요.
키우시는 거 하십시오.
저 키우는 뱅크, 키우는 전사가 있어서 그만.
키우는 게, 아, 사무라이 해야 되잖아. 안 합니다.
와, 진짜 안 해.
갑시다. 진짜.
사무라이.
사무라이도 나름 괜찮을지도.
에?
웃겨.
잠깐만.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명눈 2 개만 펄쩍펄쩍.
에?
아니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잠시만. 잘못했다.
어머 깜짝이야.
아, 뭐야. 깜짝이야.
놀래?
너 왜 혼자 괴담 찍고 있어?
와.
진짜 깜짝이야.
진짜.
저 스샷 찍었는데 보내드릴게요.
진짜.
와 깜짝 놀랐네.
레벨 60이라서 무도가가 오긴 했는데. 어.
아!
으.
아, 진짜.
담기에는 시간이.
아, 저 춤 있어요.
그냥 나가면 페널티 걸리나요?
네. 있을걸요?
가야 돼, 그냥.
아.
어.
와, 나 여기 카드도 없고 힐밖에 없다, 야.
진짜 웃기다.
도발, 최이현.
덤.
아 말도 안 돼. 나 60 레벨 됐는데. 아.
야, 최소 레벨이 60이었는데 어떻게 여길 걸리냐?
진짜.
어? 뭐야. 어디까지 몰아야 되지?
죽을 때까지.
그래.
진짜 죽으면 어떡하지?
<laughs>
응?
아, 왜냐면 리젠애가 없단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케알 한 번이면은
아니, 근데 그냥 모두가 춤추니까 해결된다.
맞아, 맞아.
우와 멋있다.
여기서 한번 멈출게요.
그래?
여기서 무도가만 광 있는 것 같아.
도발, 최이현.
응.
아.
응?
나 영딜 힐러 해야지.
아니,
어,
여기 광딜 windmill밖에 없어.
뭐임?
<laughs> 계속 windmill만 도는 무도가.
저도 압도만 치고 있어요.
어.
와.
됐다, 됐다. 아이고 세상.
그래도 선조롭다.
야, 10분. 응. 5분 안에 끝나겠는걸? 아니, 5분 아니고 10분.
5분? <laughs>
도발, 최이현.
10분, 10분, 10분.
아, 5분 가보자고요. <laughs>
한 5분 할 수 있나?
죽을 때까지 몰고 광개지.
해봐, 해봐. 막힌 데.
그냥 계속, 계속, 계속 달리면 되는 건가?
응. 막힌 곳까지 다 안 몰아.
우리는 사바나니까 할 수 있어.
한번 챌린지 시오세. 그래서 10분 안에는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치야, 뭐, 10분 안엔 될걸?
음.
Speedrun 가보자고. 사바나가 힘을 숨김이 맞는.
Yes.
됐다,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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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단체 질주, 전질, 단체.
도발, 최이현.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여기, 응.
계속 달려?
여기까지는 공팟에서도 멀더라고.
보스전인데?
아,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어, 아, 여기, 얘네까지 한 번에 잡아요.
<gasps> 아,
어.
예?
진짜요? 빡세다.
아니, 공팟에서 이렇게 잡던데?
우와.
예? 아, 나도 70 몇 렙이니까 할 수 있어.
아니, 이게 힐러가 힐밖에 할 게 없어갖고, 멀더라고, 그냥.
납치.
하긴.
아니, 저거 응? 알고 보니 계속 날 치고 있었잖아.
어, 쟤 뭐지?
<laughs> 어쩐지 내 피가 까지고 있었어.
어, 얘 뭐지?
어.
이게 뭐지, <laughs> 연속.
진짜. 쟤 왜 살아있지?
아, 황당해.
아.
아, 요놈 낫이 탐난다. 들고 가고 싶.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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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도발, 최이현.
얘도 또 쭉쭉 몰더라고.
야.
뭐?
요새 탐타라 되게 자발적으로 스릴 있게 가네.
깜짝
<laughs>
음. <laughs>
하도 재미가 없어서.
진짜.
진짜.
아, 근데 하나씩 잡기엔 진짜 너무 참.
진심.
어.
노래도 졸려요.
맞아. <laughs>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신생이라. 뭐야? 이 부분 나가.
도발, 최이현.
어디까지 가야 되지?
끝까지.
그냥 끝까지 가.
맞아요.
아, 죽겠어, 설마?
지금 쿨마다 windmill 돌면서 가고 있다고요.
오케이.
우와.
우와.
Windmill 마스터다.
진짜로.
와,
Windmill은 위대해. 잉? 몹이 더 어디 갔지? <laughs>
몹이 다 어디 갔지? 진짜.
아, 나 여기 광속시전 있네? 야, 진짜 힐밖에 할 게 없다.
<laughs>
도발. 최이현.
레나가 하인 누구 치고 있는 거지?
어, 이제 넓어.
아, 저 새끼 원딜이네? 아,
네네.
애상을 칠 수밖에 없다.
와, 범위 대뻔하고. 아니, 이 하인들 좀 모여봐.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제 말이요.
<laughs> 얘들아, 단합 좀 해봐.
진짜. 가자.
오, 디쿠젠.
지금, 아, 4분 55초.
아, 아깝다.
이쿠제.
아깝다.
아, 그래도 빨리 왔어요.
짱인데.
짱도.
6분, 7분, 8분? 그쯤은 되겠네.
원딜 limit 박으면 될 듯?
음.
리밋이 찬다면?
어, 리미지 안 쳤어.
아, 그러네.
맞아, 맞아.
그러네.
우리 너무, 너무 순조롭게 왔어요.
응, 응.
자,
와, 구슬 앞에 한 명씩 서 있는 거 너무 멋있어요.
그 진짜 꼬인 것 같아.
진짜 힐
<laughs> 진짜 꼬였어. 죽으면 빨리 잡겠다는 의지.
응.
가자. 가자, 가자.
랑,
도발. 최이현.
뭐, 기믹 처리가 있었나?
고치.
그, 1번 치는 거.
고치? 아, 나 어글만 잡고 있어야겠다.
1번. 응, 응. 넌 그냥 가만히 있어주면 돼. 모두가 알아서 해줄 거야.
<laughs> 모두가 알아서 해줄 거야.
꼭 서 있으면.
근데 보스가 약간
도발. 최이현.
와, 진짜.
리미지 안 쳐?
아, 말도 안
어, 찬다, 찬다, 찬다.
찬다, 찬다.
갈반스에 박어. 순동.
어, 그냥 박아.
냉,
순동 그냥 맞아.
응, 맞아.
냉.
응?
아이야.
우와.
어, 너네 어디 가니?
좀 패러.
아, 아니, 해골병사 뭐야?
도발. 최이현.
아, 내가 너 힐 줬다고 날 꼬라봤어.
아,
야.
부리부리. <laughs>
와, 10분 안에 끝나겠는데?
아! 7분 21초.
와우.
와, 나가, 나가, 나가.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그래도 우리 멋있다.
짱이다, 쟤.
짱이다.
당이다제.
최고다 쟤.
5060 가실.
좋아요.
너?
말고 거시기를 갑시다. 그 토벌전.
응. 토벌전이요? 어?
어?
오.
아, 시간이 안 되니까?
네.
그치, 그치.
아.
맞춤봉으로 가시는 거죠? 그럼 무도가로 계속 가야지. 아니,
아, 그래요? 영상 꺼야겠다, 그럼. 오케이.
저 무도.